안녕하세요. 저는 마나입니다. 어, 제 원래 이름은 김미나고요. 어, 과목은 영어입니다. 어, 제가 여기 어, 제가 여기 학교에 온 이유는 어, 개인적으로 음, 길이 없는, 길이 아직 정해지지 않은 그런 삶을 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어, 뭔가 남이 정해놓은 길을 제가 그냥 밟는 것이 아니고 제가 어떤 교실을 만들고 제가 어떤 길을 파헤쳐 가는데 음, 학생들과 같이 할 수 있는 경험을 어, 할 수 있다면 그것 너무 멋진 것 같아가지고 일단 신청을 했고 너무나 만족합니다. 어, 우리 학교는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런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신나고 너무 힘들고 그 다음에 너무 뜻깊은 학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창원자유학교는 저에게는 제이의 고등학교입니다. 저는 진짜 많이 배웁니다. 이 학교에서 학생들만큼 배우고 학생들만큼 느끼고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